첫 번째 법원 판결이 내려졌으며 이 참사로 14명이 사망했습니다. 현장감독관은 부실한 임시 2공사로 인해 징역 7년 6개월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는 관련 법률에 따른 최고 형량이지만 재판부는 형법상 더 무거운 형을 내릴 수 없음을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송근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작년 7월 폭우로 인해 강물이 넘쳐 오송 지하차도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지하차도가 물에 잠기면서 시내버스를 포함한 17대의 차량이 침수되어 14명이 사망하고 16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참사의 직접적인 원인은 400m로 떨어진 미호강의 임시 둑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도로 확장 공사 중 현재의 둑이 불법적으로 철거되었고 폭우가 다가오는 상황에서 부실하게 세워진 임시 둑이 홍수 피해를 가중시켰습니다. 법원은 현장 감독관인 전 씨에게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징역 7년 6개월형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현행법에 따른 최고 형량입니다. 반면 잘못을 인정한 감독단장 초혜 씨는 징역 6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을 담당한 전구역 재판장은 피고인들에 대해 엄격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밝혔지만 현행 형법상 그렇게 할수 없음을 아쉬워했습니다. 그는 현장 감독관에게는 15년형, 감독단장에게는 12년 형이 적절하다고 생각했으나 현행법에 따른 형량의 한계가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법원의 판결에 대해 차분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들은 재판부가 사고에 대해 많은 공감을 표했으며 이런 사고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그들에게 약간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검찰은 행복도시건설청, 금강유역환경청, 경찰 소방관 직원 등 30명을 기소했으며 지방자치단체 공무원들에 대한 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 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 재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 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